우리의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장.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신약성경 제일 끝부분에 있는데요. 삼백구십구 페이지 신약성경. 신약성경 삼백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가까울 것이라? 가까움이라. 내가 잘못 들었는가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찬양 부릅니다. 일어나 걸어라. 삼십칠 번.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나를 밀어주시네. 아멘. 밀어주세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아멘. 일어나 걸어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하나님이 도우시는 힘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일천 번째 육천육백칠십육 번째 물 제가 드렸고요. 범사에 감사드립니다. 오순희 집사님, 양영진, 양영찬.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명으로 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서 있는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의 모습을 받아주시고 또 온 힘을 다해 기도할 때 하늘의 음성, 응답의 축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 우리 오순희 집사님, 우리 영진이 영찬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우리 집사님 삶 가운데 피곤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너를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우리 영진이 영찬이 저들 장래 미래까지도 하나님이 뜨겁게 책임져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진이 앞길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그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을 다 이루는 복된 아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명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시고 축복하시되 소원한 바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뜻한 바를 성취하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되 하나님 잘되는 복으로 열리는 역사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 놀라운 사랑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축복된 하루, 주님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와 주님으로 모셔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능력들을 다 우리가 취득하게 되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선포한 대로 이루어지고 마음에 소원한 바대로 성취를 이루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혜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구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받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구하는 심령이 돼야 돼요. 아니, 하나님 송구스러운데 내가 어제도 구하고 오늘도 구하고 내일도 구할 텐데 너무 송구스럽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송구스러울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아버지인데 무엇이든 구하라 그랬죠. 무엇이든 조건이 없어요. 무엇이든 구하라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어, 무엇이든을 딱 없애버리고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 신앙이 성숙하면 구하는 범위가 달라져야 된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 자신만 위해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아울러서 기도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나를 위해서도 먼저 구해야죠. 내가 풍족해야 남에게 나눠줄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여유로워야, 뭐 여유롭기 때문에 나눈 건 아닙니다만 내가 여유로워야 무엇을 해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이든지 다 구하세요. 그래서 풍족한 삶, 은혜로운 삶, 기쁨의 삶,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참 생명이 주어졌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게 됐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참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 그늘 가운데 거하는 우리를 하나님이 빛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빛의 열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삶을 살아가게 됐어요. 나는 원래 착하들 않아요. 나는 원래 진실하질 않아요. 늘 거짓부렁이고 나를 좀 포장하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진실이 뭔가를 보여주고 살아가고 또 의롭게 살아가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우리는 그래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빛을 얻게 됐고요. 또 우리는 참 생수를 마시게 됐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세상 물은 먹어도 먹어도 목이 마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세상에 어떤 물이라도 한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이 없어요. 먹으면 먹을수록 갈증이 더 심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주신 참 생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그 물이 내 뱃속에 항상 흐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에게 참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때 정말 예수 믿는 은혜가 깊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체험하고 체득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참 생명이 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야말로 참 진리가 됐어요. 더 이상 다른 것에서 우리가 진리를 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베풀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기쁨이 넘쳐나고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감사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돼요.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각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다 인식하고 살아가는데, 의식하고 살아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역사하신다는 건 무슨 이야기예요? 구체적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신 분, 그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내 삶을 움직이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내 삶을 세상에 맡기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침에 나와서 기도한 이유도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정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한 대로 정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나와서 그런 기도하시잖아요. 비록 그런 삶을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항상 그것을 내가 중심에 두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중심이 없다면 여러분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재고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실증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체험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날마다 느끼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 참 중요해요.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타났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잖아요. 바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나타났기 때문에 바울은 또 다윗은 바울은 세상에 곁길을 걸어가지 않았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을 꽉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자신들을 제약 가운데 내팽개치질 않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 삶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느끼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어떤 사람이 한마디 해준 그 말이 내 삶의 방향을 딱 전환시키게 만든 것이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내 인생이 바뀌었잖아요. 그분에게 늘 감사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저는 평생 남원교회에서 목회하면서 잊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분들을 생각하면 늘 감사하는 마음이 샘솟아요. 그런데 하물며 인간이 나에게 어떻게 해줘도 그렇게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 내 삶에 함께 하셔서 말씀을 주고 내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경륜 가운데 우리가 정말 살아가고 있는데 불구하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것처럼 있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내 삶을 관리해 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내 생명을 감독해 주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면서 죽을 고비가 얼마나 많았어요. 내가 남원교회에 와서 죽을 고비를 넘긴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생명싸개로 보호해 주시고 함께 주셨잖아요. 그런데 나는 아무 일도 없었어. 그런 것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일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죽을 고 위해서 살아났고 생명의 위기 가운데 살아났다면 정말 주를 위해서 온 마음 온 정성을 다 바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사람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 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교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또 책망이 오지 않습니까? 너 그, 그 길 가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말씀이 책망을 줄 때 바른 길로 유턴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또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게, 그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씀으로 뭇병자들을 다 치료해 주시고 죽은 사람도 다 살려냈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장례 행렬을 이루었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가셔가지고 그 아이에게 일어나라, 달리다 굼. 그러니까 그 아이가 벌떡 일어난 역사가 나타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관을 메고 이제 그렇게 초상을 치룰 때 예수님이 길에서 만나서 그 관에 손을 대고 기도했더니 그 청년이 벌떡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나사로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걸어나오라 부르니까 뚜벅뚜벅 걸어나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세요. 이 아침에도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역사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읽어야 할 것, 내가 들어야 할 것, 내가 실천해야 할 것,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지금이 어느 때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때가 가까움이라 그랬습니다. 무슨 때라고요? 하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깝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계시록을 누가 기록했냐면 요한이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계시록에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어, 적고 있는, 기록한 그 성경이 바로 계시록인데, 계시란 건 뭡니까? Revelation. 그래서 어, 열 개자 보일 세자, 그래서 딱 열어서 보여주는 것, 그게 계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보통 은혜 받은 사람들이 나 계시 받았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 계시란 것이 뭐냐면 그동안 감추어졌던 것을 딱 열어서 보여주는 것, 그게 바로 계시인데요.
뭐 장사들이 하루 일할 때 물건 하나 팔고 아유 내가 계시했네. 그게 계시 말고 그는 아 이에 계시고 그 사람들은 그럽디다. 딱 돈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몰라요? 안 받구나. 침을 탁 뱉어. 그래갖고 머리에다가 이래가지고 오늘 계시했다고 운, 운빨 붙으라고 그래. 아, 못 받구나. 안 받구나.
안 해봐서 몰라.
안 해봐서 모르구나. 그래. 몰라요?
봤어요.
봤죠? 응, 침 탁 뱉어갖고 머리에다가 이렇게 오늘 계시했다고 그래요. 그 계시 말고 여이 계시입니다. 그 명장들이, 그 음식 명장들이 솜씨가 뭐예요? 도대체 이렇게 음식이 맛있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장독대에 그 사람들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된장하고 간장 뚜껑을 열어주면서 이게 바로 음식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동안 감추었던 그 음식 비밀에 대해서 이제 딱 알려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동안 인간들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말씀들, 그 말씀을 주셨는데, 주시는데 그렇게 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다. 그래서 계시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감춰진 것을 다 보여주는 것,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근데 우리가 다른 성경, 신, 성경에 봐보세요. 신구약 성경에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데 육십오 권은 어느 정도 우리가 다 풀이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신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풀이가 참 힘들어요. 풀이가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있어진 이야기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있을 이야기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풀이가 참 힘들어요. 그래서 이단들이 가장 사용하기 좋은 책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입니다. 신천지가 늘 접근을 할 때 교회에서 요한계시록 풀어주던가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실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을 풀이를 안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실력이 있고 직접 계시를 받은 분이 있기 때문에 그분이 풀어줘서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현혹되지 마세요. 어, 현혹되지 마세요. 뭐 요한계시록을 잘 푼다고 해서 천국 가나요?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천국 가요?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이지, 요한계시록 성경 한 권을 잘 풀었다고 해서 여러분 천국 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아이들이 입학시험을 치르잖아요. 그럴 때 봐보세요. 국어 한만 문제만 잘못, 잘 맞췄다고 해서 그가 대학 가는 거 아니잖아요. 전체를 잘 풀어야 되는 거예요. 어느 한 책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성경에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예언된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지켜 행하는 거예요. 성경을 많이 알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김용옥 교수는 그 한신대 출신 아닙니까? 그 양반이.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달달달 외워요. 그 양반이 성경 모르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엉뚱한 이야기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어떤 교수들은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 양반들이 성경을 모르겠어요? 성경을 많이 알고 성경을 많이 체득하고 성경을 풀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씀, 들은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말씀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지켜내는 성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혜로운 성도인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살아갈 때 이 말씀대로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늘 말씀 붙들고 진리 안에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